네, 안녕하십니까. 퀄리타스 반도체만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윗꼬리들이 정말 많죠. 네, 윗꼬리. 이렇게 윗꼬리가 많은 주식은 어, 근래 들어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근래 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이게 다 개인들의 무덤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개인들의 무덤이다. 일종의 그 대부분이 다 보면 비석형 캔들이죠. 대부분 보면. 네. 차트 형태로만 보면 너무 괜찮고, 사실 너무 괜찮고, 백이십 일 이평 상승에 십 일, 이십 일, 육십 일이 모두 수렴을 했고, 자, 삼백일 이평을 또 관통까지 합니다. 네, 정말 그 <laughs> 이평의 어떤 상태로 봤을 때는 네, 아주 좋은 형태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게 참 좋은 흐름이긴 한데, 잠깐 제가 외국인의 수급을 봤더니요. 외국인의 수급을 봤더니 어제 만 구천 주 사고 오늘 만 구천 주를 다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소진율이 다시 영이 됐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저도 참 아이러니하긴 한데, 어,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겠습니다. 일단 주식이라는 게, 어, 세력이 개인, 외국인, 기관계, 기관계가 있습니다. 기관이 있는 것이 아니라 기관계가 있습니다. 계, 기관계. 여기 안에는 금융투자, 연기금, 뭐 투신, 은행, 법인, 기타 뭐 등등 해서 사모펀드 등에 해서 기관을 모두 합쳐서 합쳐서 기관계라고 하죠. 그런데 이제 결국에는 이렇게 좋은 그 이평선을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고 단지 세력이 개인이란 이유 하나 때문에 이 주식을 버린다? 그거는 저는 조금 아쉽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퀄리타스 반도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일단은 과감하게 추매를 하시는 것보다는 이거를 좀 즐기시라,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면은 뭐 추매를 해도 추매를 해도 좀 그 물량에 대해서는 좀 단타로 좀 보시라. 또 이런 역사가 또 이루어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 항상 이래 왔으니까요. 네. 뭐 이런 식으로만 계속 가지고, 네, 어느 정도 그 물량을 이제 아래에서 산 물량을 팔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계좌를 따로따로 쓰든지 아니면은 어쨌든 평균 단가를 낮추고 희석을 시켜서 사시든, 네, 아무튼 저는 좀 즐기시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근래 들어서 이렇게 이평이 음, 괜찮게 만들어진 주식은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죠. 네, 그래서 과거를 한번 볼까요, 혹시? 네, 이런 식이었던 상황이 있었는지. 얘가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네, 그런 모습을 찾아보기가 좀 힘들겠죠. 네, 근데 최근 들어서 가장 좋은 어떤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퀄리타스 반도체는요. 그래서 음, 이게 상승은 할 것 같은데 불타기를 좀 하시고 단가를 낮춰서 하시기보다는 차라리 어, 주식 계좌를 하나 더 늘려서 따로 물량을 담으셔가지고 여차하면 손절한다고 생각을 하고 여차하면 손절한다고 생각하고 샀다가 이런 식의 좋은 흐름을 만약에 보인다 그러면 그것만 사고 팔아서 수익을 남기는 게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성, 어, 상승 여지가 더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지가 있죠? 아무래도 비더블유아이가 지금 거의 뭐 바닥 아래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디엑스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좋은 <laughs> 여유가 있죠. 네. 저는 일단 괜찮아 보입니다. 정말로 제가 이, 이런 상태라면 어, 조금 개인 세력들끼리 어, 치고받고 싸우더라도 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는 들어가지는 않, 어, 못합니다. 왜냐면은 그럴 만한 제가 뭐 아주 많은 여유를 가지고 주식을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이 자리에서 소량으로 들어가서 뭐 얼마나 수익이 남겠다고, 네, 남겠다고 들어가겠습니까? 일단은 제가 저번에 퀄리타스 반도체에 좀 물려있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분석을 해드리는데, 차트의 어떤 모양상으로 봤을 때는 네, 신용도 많이 빠졌고 아주 괜찮다. 근데 신용 해봤자 삼십, 삼십만 주네요. 뭐 의미도 없는 신용이겠네요. 지금 상태로는 좀 상당히 좋은 흐름을 어, 보일 수 있는 그런 그 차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퀄리타스 반도체는요. 네. 자, 이제는 잠깐만요. 어차피 어, 얘를 짧게 했으니까 전진건설 로봇을 그냥 하겠습니다. 네. 자, 금일 흐름이 조금 아쉽죠. 또 하필이면은 주가가 하락하는데 에이디엑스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더블유아이가 어, 하락도 아니고 어중간하게 지금 되어 있네요. 지금 보시면 십 일과 이십 일이 약간 데드가 나 있는 상태고 육십 일과 백이십 일이 지금 딱 붙어 있습니다. 사실상은 눌림목이긴 합니다. 사실상은 눌림목이긴 한데 금주까지는 어, 보유하십시오. 제가 보유하면 저는 눌림목 자리이고, 그리고 한 오만 원 정도까지, 오만 원 정도까지 하락해도 다시 반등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진건설로봇은 반등하고, 음, 좀 상승하고 어느 정도 본인 위치에 오면 일부 약간은 매도하고 나머지 가지고 수익을 내는 방향으로 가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유통주식수가 얼마 되지 않아서 외국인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외국인이 계속 팔고 있네요. 일단 주식수를 줄이는 거죠. 네, 외국인이 주식수를 많이 줄였네요. 네, 지금 보유 주식이 오십만 주밖에 안 됩니다. 아, 오만 주요. 오만 주. 그전에는, 그전에도 많지는 않았지만 뭐 한때는 삼십만 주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적도 있었는데 외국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재미가 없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관이 최근에 좀 들어와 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기관이 일단 기관이 세력으로 보이긴 하네요. 네, 그래서 외국인을 떠나서 네, 일단 나름의 세력이 있으니 어, 육십일 이평 지지받고 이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본전 정도 오면 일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파시고 나머지 가지고 수익 실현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 어, 수익을 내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식은 좋은 게 되게 많습니다. 네. 여기 매물대, 매물도 분명히 있고 여기도 매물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음, 백이십 개, 아, 백사십, 백이십 개. 네, 매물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올라갈 때 상당히 불편한 점이 많을 겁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만 세 개, 세 번 했네요. 네, 어쨌든 예, 강하게 뚫어줄 수 있을 만한 어떤 그런 기관이 어, 엄청나게 매수를 해준다던가 그런 타이밍을 잘 보셔서 음, 결코 이 친구는 그렇게 하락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힘겹게 뚫어주면 본전 오면 일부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가지고 네, 한번 수익을 한번 실현을 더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까지 네, 두 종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